안녕하세요. 삼육오 플러스 치과의 치주과 전문의 유경호입니다. 오늘은 치간유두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치간유두란 뭔가요?
치간유두란 치아 사이사이에 있는 잇몸을 얘기하는데요. 치아 사이사이에 이렇게 산 모양으로 볼록 볼록 한 잇몸이 올라와 있죠. 그래서 치아 사이에 있는 잇몸을 채우고 있는데 요거를 치간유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블랙 트라이앵글이랑 같은 비슷한 개념으로 생각하면 되나요?
어, 블랙 트라이앵글이랑은 조금 다른데요. 그러니까 블랙 트라이앵글은 치간유두가 사라진 상태를 얘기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 공간이 비어있게 될 테니까 시커멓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걸 이제 블랙 트라이앵글이라고 하고요. 치간유두는 이제 치아 사이에 이제 채워진 거니까 결국 치간유두가 없어진 상태를 블랙 트라이앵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치간유두가 사라지는 이유는 뭔가요?
굉장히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일단 먼저 크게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해요. 잇몸에 염증이 생긴다면 어디부터 생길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 음식을 먹어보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어디에 음식이 낄까요? 당연히 치아 사이에 끼죠. 그러면 그 치아 사이엔 치간유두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당연히 치간유두부부터 염증이 생기게 돼요. 그럼 치간유두부부터 염증이 생기면 어떻게 될까요? 치간유두가 부었다가 없어졌다가, 그러니까 치간유두부에 있는 뼈가 녹게 되겠죠. 그래서 보통은 잇몸에 염증이 생겨가지고 치간유두가 상실되는 일이 매우 많습니다. 두 번째는 어, 교정치료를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치아가 엄청 멀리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럼 이 치아를 막 당길 거 아니에요. 이렇게 영차 영차 해갖고 쭉 당길 텐데 치아는 오는데 치아랑 같이 잇몸 뼈와 잇몸이 다 와야 됩니다. 근데 치아는 오는데 잇몸이 다 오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블랙 트라이앵글이 생기게 됩니다. 크게 두 가지를 말씀드렸고 이 이외에도 어, 치간유두가 비게 되는 원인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지금 모니터에 있는 케이스를 보면 치간유두를 재생하신 것 같은데 저건 어떻게 하신 거예요?
이게 치간유두를 굉장히 오랫동안 연구했던 학자가 있는데 이제 데니스 타나우라고 하는 치주계의 전설 같은 이제 학자분입니다. 그분이 뭐라고 하셨냐면 치아 사이에 접촉한 부위에서 이제 끝까지 생, 이제 거리를 쟀을 때 오 밀리미터 혹은 뭐 육 밀리미터 요 정도면 치간유두가 찬다라고 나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자연치에서 이미 빈 상태에서 오, 육 밀리미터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다시 보철물을 만든다든지 잇몸을 이식했다든지 뭐 치아를 빼고 임플란트를 심었다든지 하는 경우에 접촉점을 새로 형성해줬을 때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본 케이스에서도 보시면 요 치아가 임플란트입니다. 저희가 임플란트를 하면서 잇몸 이식을 해서 여기를 빵빵하게 만들고 임시치아 가지고 요, 요, 요 부분을 이렇게 눌러가지고 만들게 되면 잇몸이 이쪽으로 삐져나오게 되어 있어요. 즉 치간유두가 만들어지는 거죠. 보시면 최종적으로는 치간유두가 만들어진 형태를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어, 임플란트를 심는다든지 아니면은 브릿지를 하신다든지 보철물 같은 것들을 하실 때 치간유두를 재건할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그래서 치간유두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나중에 혹여 보철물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임플란트를 하실 때는 난 치간유두가 꼭 만들어졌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런 술식이 있으면 최대한 재현을 해달라 라고 선생님께 요구하시면 선생님께서도 아마 최선을 다해 치간유두를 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꽤 많이 재생할 수 있습니다.
교정을 한 이후로 아래 앞니에 블랙 트라이앵글이 많이 생겼는데 이런 경우에는 저렇게 치간유두를 다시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없나요?
너무 아쉽습니다. 이게 제가 여러 가지 문헌들을 고찰해보고 실제로 저도 이제 잇몸 이식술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자연 치아에 이미 치주 조직이 너무 부족하거나 아니면 어떤 치아의 위치가 좋지 않거나 혹은 어, 잇몸 뼈의 염증이 너무 심해가지고 치간유두가 소실된 경우에는 잇몸 이식 가지고는 사실 재건이 잘 되지 않습니다. 만약에 꼭 재건을 하고 싶다고 하면 라미네이트나 보철물을 바꾸시면서 잇몸에 상처를 내서 잇몸 이식을 하시고 creeping attachment를 시도해 보시는 것이 더 좋은 방법입니다. 근데 그냥 잇몸 이식만 가지고는 자연 치아 사이에 있는 잇몸이 잘 재건되지는 않는 걸로 알려져 있고, 실제로 저도 여러 케이스를 해봤지만 성공한 케이스는 손에 꼽을 정도로 드뭅니다.
그럼 뭐 자연 상태에서 치간유두가 상실됐으면 어쩔 수 없지만 나중에 혹시 그쪽에 임플란트나 보철을 하게 됐을 때는 치간유두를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이 굉장히 번거롭습니다. 어, 잇몸 이식도 받으셔야 되고 의사들도 되게 귀찮은 일이지만 이제 임시치아를 여러 번 조절을 해야 됩니다. 임시치아를 잇몸에 맞게 여러 번 조절하는 과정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오마카세 같은 진료입니다. 그냥 임플란트 심고 띡 보철물을 끼우는 진료가 아니라 이제 잇몸 이식을 하고 이제 임시치아를 조절하면서 해야 되는 과정들이 좀 내원 횟수가 많은 과정들이 있을 수 있고요. 임플란트 공장 같이 막 환자를 엄청 열 명, 스무 명 눕혀놓고 의사가 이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막 이제 보는 경우에는 사실 이런 잇몸, 치아 사이에 있는 잇몸을 만들어내는 것이 상당히 어렵고요. 제가 사실 블로그 같은 것들에도 글을 쓰고 또 여러 가지 케이스 같은 것들도 이제 공유를 하고 있는데, 치간유두에 대한 이십, 삼십 대 여자 환자분들의 관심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정말 이 주제를 선정한 이유가 사실 제가 이제 실제로 이제 물어보거나 그러면 어, 글을 올리거나 그러면 댓글이 제일 많이 달리거나 아니면은 가장 조회수가 많은 글이 이제 치간유두에 대한 글이어서 오늘은 어, 그런 궁금증을 좀 해소해드리고자 이 주제를 선택해봤습니다. 혹시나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최대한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